휴복 귀엽진 않은데 죽게 기분
어, 일단 그거라도 가져가야지.
어포 청산당한 거 댕웃기네
좋으니가.
이렇게 왼손을 쓰면 결무 완료.
키키윽.
진짜로?
나가는 길이 어딘지 모르겠다.
귀엽진 않나?
그러면 규리는 다치는 거야.
그렇구나.
그쵸?
귀엽진 않구나.
저 빨간색이 비상구인가? 저로 나가면 되나? 근데 이거 딱 봐도 비상구 아니지 않아요?
음, 귀엽진 않는, 않는 거구나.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.
이거 뭔가 딱 봐도 비상구 아니지 않나?
어쩔 수 없다. 귀엽지 않으니까 나는.
뭐하러 나가지?
응, 귀엽진 않은데 큐.
나 잠복에는
음.
뭐 이상해.
아, 오셨군요.
아무것도 없는데 여기? 근데 손전등 배터리 없다 여기.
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오셨군요.
카세트, 카세트, 카세트.
휴복 아까 좀 귀여울
조심히 다닐 걸.
카세트.
뻔했는데 다시 안
그 그러면은 여기 근처에 그
분명 규리님이랑 같이 있었는데
귀여워짐.
비상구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여기.
흩어지더니 둘 다 죽었네.
여기 여기.
저분 막 스토킹했어요. 저 다니는데 막 뒤에 졸졸 따라오고.
저 있죠, 있죠 위로.
어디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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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오, 그래서
포기해.
어, 저, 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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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해서 올라가야 되나 여기?
얼른 가. 그냥 쫓아가죠 그냥.
모르겠다.
어, 터렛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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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렛.
아마 어? 뭐야? 아, 저기 사다리 있다.
오케이.
배고프다.
<laughs> 휴복님 미안해요.
죽었어 죽었어.
진짜 한 대만 때리려고 했어.
진진이가 나 죽였어.
이 소리
오,
왜?
들리잖아. 고의가 아니었어. 이렇게 점프!
야미킹,
아, 형 왜 죽었는데?
야미킹 굉장히 침착하신데?
진진이가 나 삽으로 패서 죽였어.
네네네네.
홀짝.
어?